오늘은 이사야 삼십삼 장 이십사 절의 말씀을 치유와 용서라는 제목으로 설교했던 찰스 스펄전 목사님의 설교 가운데 두 번째 요점인 용서와 더불어 죄의 결과들이 제거된다 라는 내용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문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 거주민은 내가 병들었노라 하지 아니할 것이라. 거기에 사는 백성이 사죄함을 받으리라. 아멘. 설교 내용을 읽겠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로 죄가 용서되었을 때 죄의 결과들 또한 제거된다는 사실에 대해 간략히 말하고자 합니다. 이사야가 이 책의 첫 장에서 말했듯이 죄가 이 백성들을 병들게 했습니다. 온 머리는 병들었고 온 마음은 피곤하였도다. 자, 하지만 죄가 용서될 때 그 거주민은 내가 병들었노라 하지 아니할 것입니다. 어떤 특정한 죄가 용서되면 대개는 특별한 징계도 없어집니다. 옛 시대의 하나님은 아주 명백하게 죄를 이생의 징벌로 응징하시곤 했습니다. 그리고 죄를 용서하셨을 때는 범죄자를 짓누르던 징계의 손을 거두시곤 했습니다. 이스라엘의 역사를 읽어보십시오. 그러면 그런 경우를 많이 발견할 것입니다. 이 생애에서 개인적인 죄에 개인적인 징벌이 따르는 경우는 아직도 여전히 있습니다. 특히 믿는 자들 가운데서, 교회 공동체에 있는 믿는 자들 가운데서 그런 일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고린도 교인들이 그릇되게 행했을 때에 그들에게 이런 일이 있었다는 것을 읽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일 장 삼십 절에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너희 중에 약한 자와 병든 자가 많고 잠자는 자도 적지 아니하니라. 자, 선택받은 가족 안에는 바깥 세상에 알려지지 않은 징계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죄를 자백하고 주의 용서를 얻으면 그 일시적인 징계가 대개는 제거되며 혹은 징계의 목적이 크게 바뀌어 전혀 다른 것이 되어버립니다. 또한 종종 큰 잘못을 범하여 스스로에게 심각한 고난을 초래한 큰 죄인들은 그 악한 길에서 떠날 때까지는 그 고난에서 벗어날 길을 찾지 못합니다. 아골 골짜기가 그들에게는 소망의 문이 되곤 했습니다.
잘못을 크게 뉘우치고 통곡하는 곳에서 그들은 구원을 얻었습니다. 쓴 뿌리가 제거될 때 그 뿌리에서 자라난 악 또한 제거되었습니다. 니느웨가 회개했을 때 경고되었던 멸망을 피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죄의 결과들이 제거되는 것에 대해 말하고 있는데 이는 어떤 특정한 죄들에 있어서는 아주 명백합니다. 술 주정뱅이가 된 사람은 스스로를 가난에 처하게 합니다. 그는 술 취함에 대해 용서를 구하고 그 행동을 멈춥니다. 정직한 근면에 의해 그의 비참한 빈곤이 곧 끝납니다. 몇 주 내에 여러분은 그 사람에게서 매우 다른 면모를 발견할 것입니다. 때로는 어떤 부정한 죄에 의해 죄인은 자기 몸을 약하게 하고 건강을 해칩니다. 그가 회개하고 부정한 죄를 버리는 것이 그의 치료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어떤 큰 죄들에 있어서는 그렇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 죄들은 이생의 삶에서는 치료될 수 없는 상처들을 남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참된 회개는 이런 상처들마저도 겸손의 수단으로 바꿀 것이며 그들이 어리석은 죄로 돌아가지 않도록 막아주는 안전장치가 되게 할 것입니다. 정직하게 죄를 자백하고 버릴 때 그때 이러한 은혜의 메시지가 임합니다. 여호와께서 당신의 죄를 사하셨나니 당신이 죽지 아니하리이다. 자, 더 나아가 예수님을 믿는 자들의 경우에 혹 죄의 일시적인 결과들 중 일부가 중단되지 않는다면 그것은 외관상으로만 남아있는 것이며 혹은 다른 목적 때문에 남아있는 것입니다. 즉, 진노의 처벌로서가 아니라 선하고 유용한 목적을 이루기 위한 것입니다. 만약 제가 과거의 죄로 인해 질병이나 빈곤 혹은 우울증의 상태에 처해 있다면 이런 것들이 저에게 그 흔적들을 남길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용서를 얻은 그날부터 이런 것들은 더 이상 재판장에 의한 형벌이 아니라 아버지에 의해 사랑의 뜻으로 정해진 징계입니다. 아버지가 자녀를 심하게 징계할 수는 있지만 이는 재판장의 선고로 가해지는 고통과는 전혀 다릅니다. 부모가 자녀의 잘못된 행동 때문에 자녀를 방에 가두는 것과 치안 판사가 죄수를 감옥에 보내는 것은 전혀 다른 것입니다. 그 행위 자체는 같아 보이지만 그 징계를 명한 권위에 대한 느낌은 전혀 다릅니다.
신자들이 이 생에서의 슬픔을 면제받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그리스도인에게 찾아오는 어떤 슬픔도 형벌의 고통으로 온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법의 옹호 차원에서 온 것이 아니라 사랑하는 부모의 징계로서 온 것입니다. 사랑의 징계와 법적 형벌 사이에는 커다란 차이가 있습니다. 용서받은 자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룹니다. 예, 심지어 용서받은 죄에 자연히 뒤따르는 일들에서도 그러합니다. 저주가 변하여 복이 됩니다. 독이 약으로 작용합니다. 회개하지 않은 자를 죽이는 것이 믿는 자를 치료합니다. 자, 그뿐 아니라 죽음 역시도 그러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죄에 대한 벌로 죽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대속자로 영접한 자들에게 어떤 형벌도 내리지 않으십니다. 예수님이 그들의 모든 형벌을 감당하셨기 때문이며 또한 하나님의 편에서도 동일한 형벌을 두 번씩, 즉 먼저는 그들의 대속자에게, 다음에는 그들 자신에게 요구하는 것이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신자에게 죽음은 형벌이 아닙니다. 그것은 끝없는 기쁨으로 들어가는 관문입니다. 죽는 것이 죽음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죽으셨고 부활하시어 영광으로 들어가셨습니다. 사망의 고통이 지나간 것으로 인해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죽음 자체는 우리들의 소유 목록에 언급됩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이십이 절에서 말씀합니다. 생명이나 사망이나 지금 것이나 장래 것이나 다 너희의 것이요. 어쩌면 우리가 죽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주께서 별안간 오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아직 살아있는 동안 그분이 오시면 비록 마지막 나팔 소리에 눈 깜짝할 순간에 변할지라도 우리는 잠들지 않을 것입니다. 믿는 자요, 하나님께서 당신의 죄를 용서하신 것을 보고 안심하십시오. 그분이 사망의 쓴 우물을 마르게 하셨으며 당신은 그 물을 더 이상 마시지 않을 것입니다. 혹은 만약 그것이 당신의 입술에 닿는 것처럼 보인다고 해도 그것은 그 성질이 바뀌어 치유의 물이 될 것입니다. 자, 한 가지 더, 용서받은 사람에게는 영원한 형벌의 결과들이 모두 떠나갔음을 믿으십시오. 그에게는 심판의 날에 정죄가 있을 수 없습니다. 그에게는 저주를 받은 자들아 나를 떠나라 라고 하는 이 선언이 있을 수 없습니다.
그에게는 캄캄한 흑암이 결코 있을 수 없습니다. 그에게는 죽지 않는 벌레도 없고 꺼지지 않는 불도 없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는 결코 죄를 범한 적이 없는 사람처럼 하나님 앞에 설 것입니다. 자, 그렇습니다. 그는 그리스도의 완전한 의를 입을 것입니다. 그 의의 옷을 입고서 그는 저 가공스러운 최후의 날을 두려움 없이 직면할 것입니다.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자, 죄가 떠나면 모든 악의 뿌리가 떠난 것입니다. 이사야 사십 장 일 절로 이 절에서 말씀합니다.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너희는 예루살렘의 마음에 닿도록 말하며 그것에게 외치라. 그 노역의 때가 끝났고 그 죄악의 사함을 받았느니라. 그의 모든 죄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손에서 벌을 배나 받았느니라 할지니라. 아멘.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